안녕하십니까. 제가 저번에 와 우리 연꽃을 찍으러 이쪽 골짜기에 왔던 기억이 나는데 여기에 어, 숲 산책길을 지금 만드는 중인가 봐요. 와, 아, 쉼터 의자도 정말 너무 디자인이 아름답습니다. 와, 여기에 우리 아침에 일찍 고니를 찍으러 왔던 곳이기도 하거든요. 근데 정말 너무 예쁘게 지금 잘 조성을 하고 있습니다. 와, 어, 저번에 우리 그 여행자, 여행, 여행, 와, 작가 선생님께서 이 길을 말씀을 하셨구나. 공사 중이라서 못 들어간다고.
차 놔,
가면 뭐 불만 없지 뭐.
차 놔두고 그 골목 든다면
음, 음, 여기 이렇게 자연을 훼- 훼손하지 않고 이렇게 할 수 있도록 잔도, 어,
감기를 지난 예정할까 걸리고
수고하십니다.
아, 그때 나가고 거기 나타날 때 약을 먹어봤는데 그래서 안 먹었더니.
코로나 걸렸어. 건- 건들지 마.
음. 아저 양산 같은 경우 그 코로나 뒷번 이러고 있다고.
와, 우리 선생님 수고 많으십니다.
예.
이렇게 아름다운 곳에서 이렇게 공사하시느라고 정말.
이게 아름다워요.
<laughs> 네,
아이고 힘들어 죽겠구만.
커피 한잔 하세요.
정말.
이보다 더 아름다운.
어, 그, 그럼 감사합니다. 제가 사다 드려야 되는데.
아니요. 그냥 커피 한잔 타드려야지.
음.
아, 이렇게
이거 맥주 커피인데?
예전에 고니 찍을,
네.
어, 이거 타서 드려요 이거.
어,
아, 그래요?
아, 우리 선생님들 고생하시는데.
아니요, 우리
제가 다음에 올 때 좀, 어, 음료수라도 좀 사다 드릴게요.
돈 버는데 괜찮아요.
예, 예.
고맙습니다.
돈 버는데 괜찮아요.
와, 우리 일하시는 선생님을 제가 대접해야 되는데 얻어먹고 있습니다. <laughs>
담배 하나, 담배 하나, 커피를 먹는 거.
알았습니다. 아, 예.
너무, 언, 언제부터 이렇게 공사를 하신 거죠?
윤 박사는 그 커피 이거요?
어, 팔월 중순부터 했어요.
한 달에 했어요.
우와, 호수만,
한 개 있다.
어, 여기가 저번에 여기 건물, 어, 어바저시는 데는 저쪽이구나. 여기서 쭉 나가는 거예요, 계속?
아니요, 아니요, 전망대.
어, 전망대. 그럼, 그럼 고니 찍을 때 여기서 찍으면 잘 찍겠, 찍히겠네요.
아까, 아, 그죠. 아, 오르막이라, 이제 앞으로.
네.
아, 조금만 있으면 안 되고.
와.
어, 겁내, 여기도 사고 저기도 사야지. 겁나 살짜리.
급이나?
여기, 여기도 사야지, 여기도 주막도 사야지, 저쪽에 수학 연못도 사야지.
여기다 이제 정원 뭘 심는 거예요?
예, 나무. 그 야생화, 여기는 그냥 청포 같은 거 심는 거.
네.
청포냐, 노랑 청포, 뭐, 여러 가지.
우와, 제가 제일 좋아하는 창포를 파시는구나.
그죠?
이? 어, 창포 많이 나와?
음, 물가니까 창포를 심는 거나, 그죠?
안에 물 정화.
네, 어,
한 이백 마리 잡았어?
어, 매장아, 그럼 얘랑 아주 꽃나무 몇 가지가 들어가요, 안에. 그 속에.
네.
어, 날씨 좋잖아, 오늘.
그 우포늪에 가니까 그렇게 창포를 많이 이렇게
아, 지난번 같아?
예.
심어놨더라고요.
나와? 내일이나, 내, 내일이나 내려갔다가
우리 선생님들이 이렇게 호수에
낚시터 조성한다고 그러고
아, 그래?
그렇게 소문이 났대.
어, 정말 낚시터처럼 나는.
연수 연수가?
<laughs>
어,
연수가 그렇게 나와?
뭐, 뭐 한다고.
이거, 한번 물어봐지, 우리 몰라. 그 월요일 하나 잡아놨어? 월요일 날 잡아놨냐고. 잡아놔봐.
음,
내일 면정에, 그, 아이, 이미나 끝났어. 이제 얼마 끝났나?
그, 이제 말, 어디로 가까이 다음 달 말이죠.
어? 왜?
불의 옥잠이 여기 피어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아, 이렇게 생각하지.
우와, 오리들, 오리들이 굉장히 많고요. 어, 어, 이렇게 물을 정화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식물을 심는다고 합니다. 음, 고마리도 아, 여기다 모내기처럼 이걸 막 심어놨네요. 이거는 그 불의 옥잠 막 맞는 것 같은데. 와, 우리 양수리는 그 물레길을 정말로 잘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어제는 양수리 쪽이고 이쪽에는 세미원하고 연결이 되어 있는 곳이거든요. 여기는 양수역입니다. 바로 옆에가. 여기는 어, 저쪽은 세미원하고 연결은 되지 않고 여기는 연못이네요. 조금 전에 그 개울에서 올라와서 와, 우리 오리 노는 거. 와, 정말 우리 양순이는 어디를 가나 이렇게 천혜 자연 오리 들어 어디 갔죠? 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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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리. 오리가 잘 지금 빛에 여울려 여울져 가지고 자, 어, 오케이 오케이 보인다.
음, 여기에는 어떤 곤충 같은 애들밖에 잡아먹을 수 있는 게 없을 것 같은데, 먹이가. 음, 저기 우리 저 기사님들이 꽂아놓은 깃대를 무슨 오리 시합을 하고 있는 것 같이 느껴집니다. 이겨라 일 등! 오리들이 시합하고 있는 것 같죠? 깃발까지 있어가지고. 와, 삼월 달에 이 나라, 어, 고니떼들이 여기로 날라와서 저 앞에 있는 어부, 어부 선생님 댁에서 엄청 이쪽에 많이, 많거든요. 이거는 완전히 그 이 작은 연못을 향해서 이렇게 한 바퀴 도는 둘레길이네요. 아, 여기가 전체가 다 갈대밭입니다. 갈대밭이고 저기는 연꽃밭이고 아예 물이 하나도 보이지 않습니다. 여기에 이제 눈이 오고 얘네들이 다 쓰러지고 난 후, 와, 너무너무 덥죠. 여기에 자, 옛날에 고니 찍었던 그 산 맞죠? 아침 햇살이 너무너무 예쁘게 부서지고 정말 너무 아름다운 곳입니다. 와, 여기만 돌고 일단 가봐야 되겠습니다. 와, 찔레꽃도 이렇게 이제 빨갛게 익어가는 계절이 왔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찔레꽃, 새들의 열매가 되어 음, 적은 화면으로 잘 안 보입니다. 이 속에는 지금 습지네요. 굉장히 물이 많이 있습니다. 빨리 가보겠습니다. 아, 오리들이 다시 터널에서 돌아오고 있습니다. 오리들아, 잘 놀고 있어.
어, 여기 밑, 밑에 보랏빛 꽃 보이시죠? 음, 너무 예쁩니다. 불의 옥잠이랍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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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기를 우리 선생님께서 전망대를 만들고 있다고 합니다. 전망대가 좀 더 높았으면 더 좋겠다. 선생님, 잘, 잘 먹었습니다. <laughs> 양수리 읍내 쪽은 안 나오세요?
예. 예.
여기 외부에서 오셨어요?
예.
요?
어.
저 춘향골에서 왔어요.
춘향골이 어디예요?
춘향, 춘향이 몰라요?
남원.
송춘향?
어, 우리 고향에서 우리 저는 화순이거든요.
아, 화순이요?
화순이요?
<laughs> 아이고, 나보다 멀리 왔네.
네네. 어, 어, 전부 다 세 분 다요?
왜?
예.
어머나, 우리 고향 오라버님들이네.
아이고, 너 광주도 왔다고 그러지?
어머, 그러면 오라버님 저기 고구마 줄기 김치 같은 거 막 드셔본 적 없어요?
예.
아, 우리 저, 저 식당에서 먹어요.
아니, 고구마 줄기 김치를 드셔본 적 있냐고요?
아, 먹죠. 많이 시골에 가요.
아이, 그, 저, 저, 전라도는 고구마 김치를 먹지.
예.
아니, 제가 고구마 줄기 김치를 전주에 사는 후배가 하고 삼례에 계신 선생님한테 제가 배워가지고 고구마 줄기 김치를 제가 그렇게 해마다 좋아해서 좀 담았어요.
근데 그냥 식당에서 먹으니까 가져갔을 것 같아서 그냥.
음, 아이고, 제가 여기다 좀 싸다 드릴까?
예. 아니요.
식당 밥을 먹지.
식당, 그리고 혹시 여기는 여관방 어디 좋은 데 없어요? 아, 여관은 지금 삼 년 한디, 여기서 산디 여관이 양 시원찮아갖고 다른 데로 옮겨가야 하는데 지금 여관 때문에 감기에 걸려갖고.
어, 어, 그러게.
<laughs> 방귀
여관,
<laughs>
켜서 감기 들었다고? 아이고,
아, 예, 여관이 이런,
여기는 요관이 얼마씩 합니까?
팔십만 원.
네?
한, 한 달에 팔십만 원, 어쪽에는 백이십만 원.
음,
식당에는 방도 안 주고.
근데 그냥 방이, 방이 없다고 좀 해가 저기 여관이 있는데
<laughs>
음, 아이고, 세상 우리 구경을.
잠잘 만한 데가 좀 없어요, 얘가. 저 안에 나가야 어디,
저는, 어, 여기, 여기 말고, 우리는 저쪽 동네예요, 양수리.
어,
또 양수리다요?
아이고.